와, 이거. 자, 하나, 둘. 땄습니다, 여러분. 자, 안녕하세요. 제철맞은 호정씨. 자, 오늘은 한눈에 봐도 제가 어떤 거를 우리 구독자님들 보여드리려고 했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맛있는 옥수수. 근데 그냥 옥수수가 아니라요, 유기농 옥수수라고 합니다. 하나, 둘, 짜라라라라라. 와, 알이 꽉 찼습니다. 빼곡하게, 그죠? 요게 지금 딱 제철인 유기농 옥수수. 제가 오늘 이 시세 그리고 맛까지 한번 직접 보고, 제가 우리 사장님께서 수확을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좋다, 옥수수. 어디 계신가요? 미로야. 아, 여기 계세요. <laughs> 여기까지예요?
예, 여기
와, 아니 저기서 봤을 때는 얼마 안 되는데 엄청 많네.
얼마 안 되는 것 같죠?
밀림이네, 밀림 진짜.
엄청나죠? 예, 예.
지금 제가 땄어요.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땄는데, 오, 좋다.
응, 응.
실하네요. 꽉 찼네.
옥수수 너무 실하고,
짜라라. 열어봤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 이 농산물은 항상 좋아.
응. 하나같이 좋아.
하나같이. 하나같이 좋아.
응.
자,
올해 진짜 좋은, 저기, 요건 조금 이제 작은 거, 요건 좀 큰 거, 그래서 들고 있고,
<laughs> 옥수수. 작은 거. 자, 요렇게 옥수수를 바로바로 한번 이렇게 수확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응.
엄청 넓은데?
이게 옥수수가, 이게 그 개수로는 한 7,000개 심은 거예요.
예. 아!
예.
7,000개요?
예.
이 옥수수가 유기농이 가능해요?
저희는 지금 이 14,000평 땅이 그 33년 전부터 다 이렇게 퇴비로만
예. 아.
이렇게 저기 발효시켜서 이 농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땅 자체가 살아있어서 어떤 농산물을 해도 이제 다 이렇게 좋아요.
예. 33년 동안 이 유기농 농사를 짓다고 했을 때 이미 이 땅 자체가 적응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그 농산물을 지을 때마다 요렇게 정말 깨끗하고 실하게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지금 딱 보기만 해도 바로 쪄서 먹으면, 또 산지에서 쪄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는데, 집에 가면 조금 산지에서 <laughs> 먹는 거보다는 약간 맛이 덜할 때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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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 아직까지 농민들이 옥수수를 어떻게 소비자한테 보내드려야 맛있는 옥수수를 <laughs> 드시는 방법을 모르셔.
네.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럼?
새벽에 옥수수를 따. 그래가지고 그 저장고에 갖다 넣은, 시원한 저장고에서 넣고, 그래서 식히면서 이제 아이스박스 포장을 해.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옥수수를 받은 분들이 와, 이렇게 저기 고급진 그 포장으로 된 옥수수 처음 받아봤다.
그래서 <laughs> 네. 네.
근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가서 찌시면 내가 오늘 딴 옥수수를 드시는 거야.
네. 그 맛이 거의 비슷하게 난다. 이 옥수수 철에는 무조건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아쉽고, 안 먹으면 내가 꼭 먹어야 되는 건데, 아, 올해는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심지어 겨울까지 보관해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만큼, 제가 우리 사장님이 진짜 뭐 유기농으로 맛있게 지은 이 옥수수 직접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직접 이런 데서 쪄서 먹으면 더 맛있고,
아, 그럼. 저는 옥수수를
쭈루루루루루.
우와, 우와, 보슬보슬해졌어.
와.
이건 지금은 이게 바로 따서 쪘기 때문에 바로 드셔도 상관없어요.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거 맛있어요.
우와,
예.
요게 수확한 옥수수, 그리고 요게 수확한 옥수수를 방금 쪘습니다.
없었어.
어때요?
와, 달라요.
다르죠?
한 10분 정도.
10분 정도밖에 안 쪘어요.
야, 이건 집에서는 몇 분 쪄야 돼요?
직거래는 가면 한 20, 30분이면 충분해요. 20, 30분이면. 근데 이거 한번 호정씨, 야, 요렇게 해서 먹어봐요.
네, 먹어볼까? 자, 앉아봐도 될 것 같아요.
요걸 잡고. 응.
짜잔! 자, 방금 쪘습니다. <laughs>
맛을 봐요.
이 옥수수 <laughs> 냄새는 진짜 라면 냄새처럼 끊을 수가 없어. 그죠?
피디님 잡수고 싶지요?
자, 한번
우리는 먹읍시다. 건배, 건배.
짜잔! 자, 마셔볼게요. 이거 소리 들렸어요? 봐요. 들려요?
이거 덜 익은 소리 아니에요?
아니요.
아!
진짜요?
다 익었어요.
다 익었는데 진짜 왜 그 무른 옥수수가 아니라 식감이 살아있는 이 소리가 틀리잖아요.
아사삭. 아사삭 하는.
다 익었어요.
맛이 어때요?
잠깐, 이거 넣었어요, 사장님? 뭐뭐 아무것도 안 넣었어.
아니요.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
그거 아세요? 맛있는 과일 진짜 찾기 힘들고 맛있는 옥수수 찾기가 진짜 힘든데, 제가 이런 옥수수를 예전에 한번 촬영해서 맛을 봤어요. 아무것도 넣지 않았는데 진짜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저 진짜 감히 구독자님들 그냥 물에 넣어서 요것만 넣잖아요.
달고.
뭐 그 외에 거 안 넣으셔도 돼요. 너무 맛있다.
소금이나 단맛을 넣어서 드시는 그런 옥수수 맛이 아니고, 이건 자연 그대로의 맛이에요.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맛있어, 피디님. 와, 우리 구독자님들이 요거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30개에 34,000원인데 아이스박스에 포장해서 보내드려요.
네.
그러면 받으시는 분들이 금방 따서 찌는 그런 느낌으로 여기다 뭐 소금이나 단 거 안 넣고 드셔도 단맛이 충분히 있고, 예, 너무 맛있어요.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이게 진짜 딱 씹었을 때 이 소리가 어떠냐면 톡 터지는 그 식감인데 무르지 않고, 피디님은 안 익은 거 아니에요?
음, 음,
했는데 아니에요. 진짜 식감 좋아요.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맛있는 강원도 유기농 옥수수.
음,
진짜 집에서 찌잖아요. 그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대로 먹어도, 야, 이거 옥수수 진짜 맛있다. 이거 제가 이 진짜 옥수수 저 장담합니다.
음,
믿고 구매하셔도 진짜 만족하실 것 같고, 그리고 옥수수 좋아하는 뭐 친구, 뭐 자녀분 선물해 주셔도 야, 그거 너무 맛있더라 이 소리 들을 거예요.
음. 예, 원망 안 들으실 거예요.
원망 안 들으실 거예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예.
자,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제철맞은 호정씨 오늘 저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요거 맛있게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아래 댓글에 저희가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남겨주세요.